어느덧 월말이 돼서 2월분 아파트 관리비 통지받은 분들 더러 있으실 텐데요. 몇 년간 관리비가 꾸준히 오르고 있긴 했지만 지난 10년간 일반 물가의 2배 가까이 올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관리비 결제 대행업체 아파트 아이에서 정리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10년간 전용 면적 1제곱미터당 월평균 관리비가 2015년 2,065원에서 지난해 2,895원으로 무려 40% 넘게 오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같은 기간 소비자 물가지수 인상률은 20.3%로 집계됐는데 그 2배 가까이 더 오른 겁니다. 아파트 관리비가 일반 물가에 비해서도 특히 이렇게 많이 오른 이유는 관리비 구성 항목이 그야말로 물가 인상의 종합 세트라고 불러도 무방하기 때문입니다. 인건비 상승 영향을 크게 받는 청소나 경비, 미화 등 아파트 공용관리비 항목이 특히 많이 올랐고 여기에 난방비나 전기료, 수도료 같은 개별 관리비도 최근 오르는 추세입니다. 특히 아파트 시설을 수리하고 교체하는 데 쓰는 장기 수선 충당금은 10년 새 무려 114%가 넘게 오른 걸로 나타났는데요. 시간이 흐를수록 아파트들이 노후화되며 여기저기 수리할 곳들이 속출하는 상황에서 수리에 필요한 원자재값 상승과 인건비 상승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시기별로는 9월 아파트 관리비가 10년 새 가장 많이 오른 걸로 나타났는데요. 기후변화로 여름이 길어지면서 9월에도 에어컨을 사용하는 가구가 늘어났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지역별로는 상대적으로 신축이 많은 세종시가 10년 전에 비해 67% 올라 인상폭이 가장 큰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그 외에 관리비가 많이 오른 지역은 63% 오른 경북이었고 가장 관리비가 덜 오른 지역은 대구, 대전, 울산, 전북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기자, 먹거리 물가가 여전히 불안정합니다. 요즘은 이것저것 안 오르는 게 없다고 느껴질 정도인데 특히 서민 먹거리라고 할 수 있는 라면값마저 오른다고요?
네, 오뚜기가 다음 달 1일부터 라면류 가격을 올립니다. 27개의 라면 중에 16개 제품의 출고가를 평균 7.5% 올립니다.
네.
대표적인 게 진라면이죠. 이 대형마트 기준으로 봉지라면은 716원에서 790원으로, 또 진라면 컵라면은 1,100원에서 1,200원으로 올립니다. 오뚜기 라면값 인상은 2022년 10월 이후 2년 5개월 만인데요. 최근 환율이 높아져서 1,450원대 안팎에서 내려오지 않고 있죠. 수입 원료 가격이 급등했고요. 농산물 가격도 오름세가 계속되고 있는 데다가 물류비와 인건비도 높아진 상황입니다. 이런 원가 부담이 누적돼 불가피하게 가격 인상을 결정했다는 게 오뚜기 측의 설명입니다.
라면 가격 올린 게 올해 들어 오뚜기가 처음은 아니죠. 지난 17일 농심이 먼저 가격을 올렸습니다. 신라면 가격을 2023년 6월 수준인 1,000원으로 다시 올렸고요. 라면과 과자 17개 제품의 가격을 인상한 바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대표적인 업체들이 올리면 다른 업체들이 눈치를 보다가 우르르 따라 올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팔도는 가격 인상을 내부적으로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삼양식품과 하림은 현재는 가격 인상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는 밝히고 있습니다.
네, 저도 요새 그런데 이 물가가 오르고 내리는 건 피부에 정말 바로 와닿잖아요. 그래서인지 우리 국민들이 느끼는 가계 경제가 지난해보다 더 악화된 것으로 조사됐다고요?
네, 우리 국민 10명 중 7명은 올해 가계경제가 지난해보다 나빠졌다고 느꼈는데요.
네.
주된 원인은 바로 물가 상승이었습니다. 지난달 21일부터 27일까지 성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질문한 건데요. 가계경제가 얼마나 개선 또는 악화됐는지 묻자 20에서 30% 악화가 26.4%로 가장 많았고 0에서 10% 악화, 10에서 20% 악화, 그다음이 0에서 10% 개선 순으로 나왔습니다. 구간별 중간값으로 다 계산을 해봤더니 가계경제가 평균 7.7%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떤 게 가장 어렵냐고 물었더니 아무래도 피부로 와닿는 게 바로 물가죠. 이 물가 상승이 71.9%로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고요. 그 밖에 실질소득 감소가 11.9%, 일자리 부족이 9.5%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물가가 가장 크게 오른 부분은 다들 느끼실 겁니다. 요즘 밖에서 점심 한 끼 드시기 무서우시죠? 외식비 또 식료품비가 72%로 가장 많이 꼽혔고요. 그 밖에 에너지 비용과 주거비, 공공요금도 순위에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 국민들 내년 전망 어떻게 볼까요? 비관적입니다. 악화할 것이라는 답이 64.2%로 많았고요. 개선될 것이라는 건 그 절반 정도인 35.8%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필요한 물가 정책으로는 이 생필품 가격 안정화를 절반 넘게 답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물가가 더 오르진 않을까 걱정되는데요. 보통 금리가 내려가면 물가가 오르기 마련이잖아요. 일단 미국은 기준금리를 동결했단 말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금리를 더 인하할 가능성도 낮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미국과 우리나라 기준금리 그래프인데요.
네.
올해 들어 미국은 두 번 연속 동결을 했고요. 우리는 지난달 인하를 했습니다. 미국이 내리지 않고 있는데 우리만 계속 금리를 내리기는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네.
미 연준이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춘 건 바로 이 물가 때문입니다. 이 관세 전쟁에 따른 인플레이션 위험이 경기 침체보다 더 크다고 판단했던 거죠. 통화 완화 속도를 조절하는 이 연준의 분위기를 고려할 때 한국은행의 금통위가 4월까지 연속 인하에 나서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환율이 1,450원대로 여전히 높잖아요. 미국과 금리 차가 커질수록 더 뛸 위험이 있는 데다가 우리 금리가 떨어지면 외국인 자금이 더 금리가 높은 외국으로 다 빠져나가게 되겠죠. 더군다나 연초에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 영향으로 집값과 가계부채가 다시 들썩이면서 다음 달 17일 금리 인하를 하게 될 경우 여기에 기름을 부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 전문가들은 대체로 올해 추가 금리 인하가 한두 차례밖에 남지 않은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인하 시점은 5월과 7월 혹은 5월과 8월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알뜰 주유소에서 차들이 줄지어 기름을 넣고 있습니다. 주변 주유소보다 휘발유 가격이 리터당 90원 정도 저렴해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엄청 부담되죠. 그래서 일부러 싼 데 찾아오거나 알뜰 주유소 여기를 자주 이용해요. 지금은 뭐 15만 원, 14만 원 막 이렇게 돼버리니까 한 10만 원씩 넣는 것 같아요.
실제 서울 휘발유 평균 가격은 한 달 전보다 리터당 70원가량 뛰어 1,800원을 돌파한 상황입니다. 지난달 석유류 물가는 1년 전보다 7.3% 올라 전체 물가지수를 0.27%포인트 끌어올렸습니다.
국제 유가 및 환율 상승, 또 하나는 전년 하락 기저 효과 영향 등으로 보입니다.
빵이나 커피 등 가공식품류도 2.7% 오르며 지난해 1월 이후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전체 물가를 0.23%포인트 높였습니다.
뭐 야채 같은 거 이런 게 또 많이 올랐고 가공식품도 보면은 조금 여러 가지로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지난달 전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2%로 석 달 연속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지난해 8월 이후 5개월 만에 2%대로 재진입한 겁니다. 1%대 저성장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경기 부양을 위한 기준금리 인하 필요성이 제기되지만 고환율, 고유가 상황이 지속되고 불안한 물가 흐름이 이어지면 금융통화위원회의 고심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정부와 한국은행은 전반적인 수요 압력이 낮아 앞으로 소비자 물가는 목표 수준인 2% 근방에서 안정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SBS 이태권입니다.
네, 요즘처럼 물가가 오르는 시기에는 집을 사려는 경향이 더 강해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요?
네, 이 물가가 오를 땐 부동산처럼 실물 자산 가격이 오르는 걸 기대하는 심리가 반영된 겁니다.
한국은행 경제연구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소비자 물가와 근원 물가 상승을 경험한 경우 자가주택을 소유하는 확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근원 물가는 주변 환경에 민감하지 않은 물품을 기준으로 산출하는 물가를 뜻하는데요. 계절적 요인에 따라 영향을 받는 식품류나 일시적인 외부 충격으로 급하게 가격이 오르내리는 석유류나 같은 걸 제외한 뒤 산출합니다. 그러니까 석유류나 이 식품류 같이 변동성이 큰 비근원 물가보다 근원 물가가 올라갈 때 주택을 사겠다 하는 수요가 더 늘어났다는 건데요. 보고서는 주택의 인플레이션 hedging, 그러니까 위험 분산 개념을 한국의 장기간 물가 상승기에 접목해서 이 같은 결과를 내놓은 겁니다. 즉 주택 구매자들의 주택의 인플레이션 hedging이 변동성이 심하고 이 공급 측 요인인 비근원 인플레이션보다는 장기적이고 수요 측 요인인 근원 물가 상승을 경험할 때 가계의 주택 구입 수요가 늘어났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화폐 자산의 가치와도 연결시킬 수 있는데요. 물가 상승기에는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반면 주택 등의 실물 자산은 물가 상승을 반영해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시장의 믿음을 설명하는 게 바로 주택의 인플레이션 hedging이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설명이 좀 복잡하다 하시면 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물가 오르면 집을 많이 사는 경향이 있는데 왜 그런 거냐? 첫 번째는 물가가 오르면 집값도 오를 거라는 기대감 때문이고, 두 번째는 물가 상승하면 돈 가치 떨어지잖아요. 이거 방어 수단으로 주택을 보유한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인플레이션 때 현금을 들고 있기보다는 값이 뛸 가능성이 있는 집을 사겠다 이런 뜻으로 풀이가 되네요.
네.
그런데 이럴 때 주택을 보유하는데 더 열심히 나서는 세대가 있다고요?
네, 이런 효과는 30대 이하 젊은 층에서 더 뚜렷하게 발견되는데요. 10대에서 30대의 이 근원 인플레이션 경험이 1%포인트 오를 때 자가주택 소유 확률은 7.4%포인트 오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물가가 크게 올라왔을 때 자산의 가치를 잃지 않기 위해 30대 이하 가구들이 이른바 영끌로 주택을 매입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경제연구원은 설명했습니다. 이 밖에도 남성과 기혼, 4인 이상 가족, 총자산이 작은 가구를 중심으로 근원 물가가 오르는 경험이 주택 소유 확률을 높였는데요. 남성과 기혼 가구주는 근원 인플레이션 경험이 1%포인트 올랐을 때 자가주택 소유율이 각각 8%포인트, 9%포인트 증가하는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 전체적인 내용으로 어떤 걸 유추할 수 있냐면 이제 또 이 집값 강남을 중심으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높은 경험 인플레이션에 따른 주택가격 상승 가능성을 방지하기 위해선 수요 측면의 이 근원 인플레이션에 초점을 두고 물가 안정에 힘써야 하겠습니다.
30대가 아주 계산적으로 이 인플레이션에 잘 대응하고 있는 것 같지만 아까 짚어주신 것처럼 사실 영끌족들이 많잖아요.
네.
이 영끌 때문에 오히려 더 힘들어졌다 이런 통계도 나왔다고요.
네, 지난해 39세 이하 가구주의 순자산은 평균 2억 2,158만 원이었는데요. 현재 방식으로 조사를 시작한 7년 전보다 11.8% 증가를 했습니다. 이 전체 가구 순자산 평균이 42.2% 늘어난 것에 비해 4분의 1 수준입니다. 지난해 기준 2030 세대가 보유한 자산은 전체의 약 12.1%였는데 부채는 21.1%에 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현상은 2020년 이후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면서 나타난 것이라고 분석했는데요. 40대 이상이 집값 급등 혜택 크게 누린 가운데 30대 이하는 부동산을 구매했더라도 이 막대한 부채를 조달한 결과란 설명입니다. 특히 수백만 원에 달하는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서 부동산 경매 시장에 나오는 주택이 늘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해 11월 통계청이 발표한 2023년 주택 소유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30대 이하 주택 소유자 수는 1년 전보다 8만 3천 명이 줄었는데요. 다른 연령대가 10만 명 안팎으로 늘어난 것과 대조적이었습니다.